야, 이거 보기보다 무겁다. 이렇게 해서 안전장치 푸는 건데 보트배에 여기 딱 걸렸지, 추레라. 그냥 이러면 끝이야. 차 내리고 올릴 때 강이나 바다에 차를 빠뜨리는 경우도 있고 추레라를 떨어뜨리는 사람도 있고 보트배가 주행 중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. 나 선배님은 요 서해대교 위에 가다 삼천만 원짜리 배 여기서 빠져버린 거야. 이게 바로 안전장치 바로 걸리잖아. 여기가 잘 물렸어. 이렇게 내렸는데, 근데 출렁거리면서 탁 빠지는 걸 어떻게 할 거야? 그 사만 원짜리 이렇게 회전시키면서 여기를 이렇게 철판이 막는 게 있더라고. 그 사만 원이야. 그러면서 여기다가 반도를 하나를 채워야 돼. 야, 그것도 짜증나는 거야. 그거 열쇠 캐는 것도. 일단은 끼고서는 했을 때 바로 걸려야지. 근데 지금 여기 유격이 하나도 없어. 그러면 저는 캡에 여기 꼈는데 이게 여기 이만큼 벌어졌는데 여기가 안전장치 안 걸리면 내가 스댄 용접해가지고 만들면 되지. 근데 너무 무거워. 근데 스타렉스 사륜인데 레카차들 개조하는 그 에어쇼바를 개조해야 되겠어. 뒤에가 분명히 처질 거야. 이게 지렛대 원리로 이만큼이 길어지는데, 이만큼이 길어지는데 이걸 끼려고 그러면, 아, 또 이것까지 보내주고 열쇠로 잠그고 풀 수 있게 확인해 봐야지. 요 장치 하나 때문에 요, 이게 버티는 건데 이게 잠기고요. 요게 망가지면 어떻게 하는 거야? 떨어져야지 차가. 추레라고. 이거 봐. 지금 안 걸리잖아, 안전장치가. 여기를 그라인더로 칠지 여기를 용접을 해서 살릴지 판단해야 되겠다. 야, 이 안전장치가 밑바위 오르막길에는 다겠는데 이거 좋으려고 둔 건데 잘못했다. 여길 망가뜨리겠는데 이거. 이 안전장치가 여길 괴롭히는데 이거. 기존 거 뺏어 쓰고 얘는 안 쓰는 게 맞겠다. 얘는 안 쓰는 게 현명해. 여기에서는 이거 안 쓰는 게 현명해. 이거는 안 쓸 거야, 안 쓸 거야. 에이, 기존 차에 뜯어 가지고 거기다 저거에 조립해 가지고 쓰게끔 해야 돼. 맞춰보길 잘했다. 씨. 신나게 이어놨으면은 일만 고생만 할 뻔했네. 조금이라도 편하게 쓰려고 그런 건데 쓸모가 없어져 버렸다. 이거는. 이거는 쓸모가 있다. 어, 이거 뭐지? 내가 뭘 시킨 거야?